아, 추워.
아,
손, 손이 너무 시려운데.
하오, 나도 안 올라가던데?
게임 하다 보면 온도 올라가. 창문을 닫아볼까?
나, 나,
아, 닫혀 있는데?
창문을 잠깐 멈춰볼까?
그럼 나 죽는데?
옆에 물건 하나 더 있어.
아, 아, 아! 어디세요? 어,
아, 어, 밟았어.
아, 네.
그리고 하나 더 있어. 하나 더 있어. 칠 번 하나 남았어.
하나 더 있다고? 했어?
지향감.
이걸 못 봐. 아니, 아니야.
나이스.
계단에 있어. 계단. 이 층에 기절 아니야, 지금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와, 여, 오른쪽. 여기. 이거 빼야 돼. 오!
프로 기절.
방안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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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안에.
근데 서로도 깜지 오십.
어, 어, 미안해. 아, 미안해.
아, 이게 왜 내가 맞아요. 으에.
어, 미안해.
바산데?
나이스.
아, 보인다.
여기 위에
아,
이 층 있어?
여기 기절이야.
아, 씨발, 여기 또 있다. 이 번.
여기 기절이야. 라스트 하나 내 앞에.
이 번, 이 번, 이 번.
있어.
핑.
어, 왼쪽도 있고 오른쪽도 있고.
죽일게.
어.
기절.
보던 거 기절이야.
한 번 하나 더 팀인가 보다. 야, 라이딩 준비.
어디야? 어디야?
아마 안에 있어?
아. 딸피, 딸피, 딸피! 나이스! 예! 어! 어디야? 여기 안에!
어?
일단 둘 보였는데? 기절시켜놨어. 킬 안 땄어. 어, 뭐야.
내 거는 끝이고.
위에 하나 더 있다. 어, 뭐야, 이게 내가 왜, 어, 위에 하나 더 있다. 와우.
끝이야.
물방 있는 거
위에 하나 더 있어.
살짝 이상하게 보여. 왼쪽이 좀 난가?
어, 확인했어. 여기 하나 매달려 있다.
중앙 죽일게.
이 번. 나이스.
중앙
같아.
와,
에...
한 번 둘 다
일 번 기절.
어?
봤어.
하나 봤어? 나 하나.
나도 하나. 왜 혼자 왔지?
부활했나봐, 얘.
그런가 봐.
부활했나.
이게 무빙이다 이 자식아.
파밍하러 왔나 보다.
박스에 걸쳐 있었거든. 거기 점프샷 하면 보여.
넌데 저 싸가지는.
맞아.
페코짱 빨리 왔어, 오빠 차.
아, 십사 번은 끝이고.
셀핑 방, 제가.
끝이야.
나이스 둘.
불기절이야.
탑
뭐 깐다, 화면. 삥삥.
조심해.
들어갔어.
들어왔다, 여기. 나이스.
와우. 아, 야, 기압이 있다. 와, 깨졌어.
이거 옥상 올라왔어? 들어가셨어? 나이스.
대기절이야.
까비. 나이스.
어, watch out.
와차우.
Nice.
나이스.
죽여줘, 씨발로.
그러니까 확 해내버려, 씨봉방 새끼. 싸가지 없. 뭐 어디세요? 여기 어디? 안녕하세요?
이 새끼 먼저.
<laughs> 아, 안 돼요! 다, 다 뺐지.
아, 안
아,
아, 뺐어.
보였어.
까비.
아, 까비털.
아, 까비.
응차다. 이. 나 총 있지요.
어, 씨발, 나 탄을 못 먹었어.
대기절.
나이스.
아, 내 거!
<laughs>
어, 판처다. 이거 개 먹고 싶다. 빠지셨어? 어, 없네?
아니야, 여 앞에 두 명 더 있어.
하나 더, 하나 더.
어.
오?
어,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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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, 이렇게 뭐야?
이게 뭐 맞아?
나이스.
어, 뭐야?
어, 이거, 아, 여기 있었구나.
나이스.
내가 소리 들으네.
아니, 형님!
어, 어, 뭐야?
내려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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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판쳐 줘봐, 판쳐 줘봐.
세차. 여기. 아니, 나
어디야?
지금 정면까지 왔어. 정면 커트? 여기. 나이스. 조용히 해, 조용히 해. 나, 나 판자 사야 돼. 뭐, 어디야? 아니, 얘 안 죽어?
아니, 또라이 아니야, 이거.
아, 씨, 잠깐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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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여기, 여기, 상자.
바로 아래 하나 붙어있다. 창 오른쪽.
잡았어.
아니, 아니, 아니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.
아, 진짜 개. 배고파. 다 버리라고.
나이스.
아, 뭐야, 이 층. 밑에 층. 바로 앞에.
가운데.
남쪽도 붙었다.
여기 올린다. 나 내렸다. 나이스.
잘 가라.
아, 백사, 내 앞에.
야, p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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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ing.
어, 확인, 아, 핑 확인, 핑 확인. 여기 바위.
핑돌. 일 번 둘, 일 번.
수류탄.
Ping 기절, 이 번.
바로 앞 바위.
아빠이. 개기절.
매핑 매핑 바이.
끝, 끝이야, 끝.
나이스. 집 사이 하나 있어요, 일 번.
뒤 사운드 있. 형 하나 더. 삼 번 쪽 사운드 있어. 넘어왔다.
야, 백업 간다, 걸로.
여기 삼 번 하나 더. 오씨, 뭐야.
아, 앞이 붙었네.
개피.
기절이야?
옆에.
개기절이야, 개기절. 나이스.
확실이야.
일 층 계단에 하나. 기절.
와킬 레전드인데.
Journeys we are meant to take. Something at the edge of space, calling us to fly
어? 어? 어?
아이고야.
잠깐만. 아니, 잠깐만, 얘 뭐.
<laughs>
와우, 나이스.
얘 기절.
아, 이게?
I turn around and everything has changed.
끝인데? 확인.
아니, 씨발, 이게 안 죽어?
형, 어, 이거 형.
어, 뭐야.
안 돼, 형.
안 돼.
안 돼! 안 돼,
나 뛰고 있어.
와.
안 돼!
안 돼! 정말 죄송합니다.
못 간다.
아,
어, 갈게. 하나. 나이스.
일 층, 빨집 일 층. 끝이야?
나이스. 아, 안 돼, 안 돼. 아니, 아니, 왜, 왜 겹쳐 맞춰. 죄송해요. 오, 칠.
료비.
아, 저기, 여기 종으로 붙었어요, 한 이 번으로.
확인.
다운.
둘 기절.
앞에 누워있다. 이 새끼 뭐야, 씨발. 나이스. 위에 연막에 하나 살리고 있거든. 어, 걔도, 위에.
형, 여기로 삼 번. 따줄게. 기절이야.
빼락가. 다 빼락가.
네.
나이스.
하나 더. 아, 뭐야. 아, 나, 나중에 가서. 두 마리 더 있어. 이 층 베란다.
일 층인가 보다.
개불쌍하다.
바로 위에.
어? 잠깐, 이거 갈 수 없게 해놨는데?
일 층, 일 층.
어, 오른쪽 사운드.
갈 수 없게 해놨.
올라가, 올라가. 따라와.
씨벌놈들.
좋은데?
기다려봐. 아, 나 못 참겠다. 야, 야, 간다, 그냥. 나 판처야. 말했어. 나 그냥 간다.
응. 야, 너 왜 못 올라가?
<laughs> 아, 나, 나 길 막힌 거.
바보. 어. 오.
<laughs>
업어, 업어, 업어.
<laughs>
어, 바로 가.
어버 어버 확인.